오. 오. 이거 왜 오라고 했냐면요. 음, 우리가 이중턱이라고 생각하는 턱 밑에 있는 볼륨이 생기게 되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 의외로 지방 말고도 우리가 이복근이라고 얘기해서 어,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근육이 있는데, 아, 그 근육이 이 혀를 이렇게 당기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혀를 많이 쓰니까 혀를 많이 쓰는 사람들이 이복근이 좀 발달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턱이 어느 정도 볼륨이 있다 그러면 그게 크더라도 안에 들어와 있어서 잘 모르는데, 턱이 작으신 분들은 그게 밑에 볼록하게 튀어나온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혀를 천장에다 대보거나 아니면 침을 삼킬 때 여기서 볼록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 중에 의외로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 병원에 오신 분들한테 저는 가끔 물어보거든요. 혹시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셨나요? 이복근이 크신 분들은. 그러면은 한 반 정도는 이상은 그 정도 있으시더라고요. 이중턱, 신상턱 변화가 궁금하면 확인해봐.